박스는 이제 딱 모아서 내보내면 돼요.
무슨 여기가 어디야? 와, 진짜 미쳤다 진짜. 들어오십시오. 자, 인사 한 번씩 해줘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도 활기차게 쓰레기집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, 아, 나 뭔가 했는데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어.
야, 이거 놀라운 발견이네.
야, 뭐야, 불 왜 이래? 왜 이래?
아, 이거 안 건들고 있어요.
씨.
불만 이러고 있어.
야, 뭐. 야, 너 장난치는 거 아니지?
아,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니, 야. 아, 진짜 누가 껐다 껐다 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 아니, 아, 왜 이래? 아,
너무
너무 너무 클럽인데?
아, 그니까. 야, 상가, 야, 상가, 추쳐. 빨리. 빨리. 야, 꺼, 꺼, 꺼. 야, 근데 이거 밑에 이거 액체 조심해야 된다. 뭐 있어, 뭐가.
밟아.
아니, 근데 이거 끄면 영상 안 나올 텐데 한번 다시 한번 켜봐, 상가가.
불 안 들어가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야, 뭐야, 이거? 먹어봐.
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.
개소리 집어쳐!
승민아, 지금 너.
이거 박스 앞으로 배달할게.
상아가 진짜 오줌이래, 이거.
10억.
10억?
10억 <laughs> 가능.
10억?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아, 야, 상아가 눈 너무 아프다, 이거. 아, 그냥 꺼, 꺼. 아, 씨, 열리지도 않네, 이건. 아, 너무 많은데, 오줌? 아니, 지금 내 발 밑에 싹 다 오줌이야. 와, 여기는 거의 이 견적이 아닌 것 같은데. 진짜. 와, 큰일 났네. 3분의 1도 안 빠졌는데? 야, 화장실 뭐야, 이거? 네. 와. 와, 와. 와, 여기 진짜 거의 시한폭탄이네. 와. 예쁘게, 예쁘게 말 말아서 먹어야지.
Nope.
뭐야, 이거?
아, 이게 약간 인생의 현타 온 것 같은 느낌인데?
다른 거 진짜 다 더럽게 했는데.
오줌?
아.
<laughs> 오! 형님, 이거.
그 책상 거의 남죠.
잠깐만. 뭐야, 이게? 와, 뭐야? 아. 여기까지 있어요. 와, 뭐야, 이건?
원래 엄청 크다 저거.
우와.
진짜.
하나가. 와. 진짜 오줌 진짜 미쳤다, 진짜. 와. 와, 진짜 오줌 또 있어.
오줌도 발효되면
네, 뭐, 근데 여기, 근데 왜 똥은 없지?
까지 알아야 되니.
야야야야야, 이거.
이거 풀리지 않게 조심해라.
아이고.
이걸로 한 번씩 해보세요, 이거 깨끗한 물로.
아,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
다들 속이 시원하신가 봐요. 즐거운 청소 현장.
마지막.
건강하세요.
뭐요? 냄새 장난 아닌데?
카메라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.
건강하세요.
이게 다.
상큼하게 터져볼래?
한번 해볼까? 오줌 없어? 아, 이거 다 버리라고요?
아니, 이거 안에 넘쳐가지고. 혹시 안에 칼 있네? 여기 있다.
이거 풀어야 돼요, 이걸?
예, 예, 저는.
물 하나 뿌려줘야 되는 거야, 이거?
와, 화장실 진짜.
야, 이 정도면 진짜 거의 폐허인데, 폐허?
어, 이거 좀 따갑다.
마스크 세구나.
저거 덜어가지고 하는.
응.
터지면 안 돼.
집주인 행복 싸게.
메이커 피자는 없다는 거.
원래 동네 피자가 더 맛있지.
여기서 나온 쿠폰 제일 많은 집 진짜 맛집인 거야. 아까 이 쿠폰이 엄청 많았거든.